손전등은 어디 놓을 거야?
손전등? 바로바로.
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?
엄마가 깨끗이 청소가 깨끗하게 청소해놓은
<laughs> 도현이는 지금 청소를 하고 있고요.
엄청 깨끗한
<laughs> 여기 가서.
어, 알았어, 좋아.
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이거 비추면 잘 보이겠다.
<clears throat> 아무리 도현이 영상을 올려도 저희가 물고기 조회수만큼은 안 나와서 결국에는 물고기 또 촬영하러 왔습니다. 오! 그렇게 또 불을 비칠 수가 있구나. 그게 도현아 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물고기들이 싫어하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저희가 청소를 싹 해서 훨씬 더 잘 보이게 영상에 잘 나오게 했습니다.
그러면 어쩌지?
지금도 잘 나와. 먹이를 한번 줘보자. 그러면 친구들이 몰리지 않을까?
그리고 이렇게 해서 놀이도 해주고.
이거는 이제 그로비타. 불은 안 비추는 게 좋겠어, 도현아. Thank you. Brine shrimp tablet이라고 해서 부착형 먹이라고 합니다. 이걸 한번 부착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<clears throat> 도현이가 해볼래?
응.
도현이가 해볼래? 할 수 있겠어? 자, 한 개 꺼내봐. 저번에 한번 했지. 노보탭 비슷한 거네, 노보탭.
그거 필요해, 울자.
자, 필요해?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물 좀 묻힌 다음에 놔두면 붙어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서부터 아빠 갈게. 좀 이거를
둥둥 뜬다.
조금 내려서 이렇게 꾹 눌러줘야 돼.
내가 할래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도현아 깊이 들어가서 아빠가 했어. 이거 앞에 손에 이거 다 묻었다. 이거.
Oh my god. 내가 떼줘야.
Oh my god. 잠깐만, 잠깐만. 일단 한번 끊고 가자. 잠깐만. 노보탭을 여기 가운데쯤에 붙여놨거든요. 그러면 이제 몰립니다. 물고기들은 왜 안 오지? 새우가 오는데?
아?
물고기들은 아마 이거 풀 때문에 오기 힘든가 봐. 풀을 좀 치워주자. 아빠가 풀을 치워줄게. 여기 있다 얘들아. 여기, 여기. 밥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네.
그런데 밥 다 떨어지고 있어서 어쩌나.
이제 올 거야 아마. 이제 눈치챘다. 이제 냄새가 난다. 슬슬.
새우밖에 안 몰려드는데?
그러게. 계획이 이게 아닌데.
새우밖에 몰려들어.
왜 물고기들이 왜 이거를 먹으러 안 오나?
새우만 몰려들으면.
아직 몰라서 그래. 좀 있으면 소문이 난다. 그래서 막 몰릴 거야. 오, 왔다 왔다 왔다. 형아 왔다. 형아 물고기 왔다.
맛있게. 새우야, 그거, 물고기 밥이야. 알겠지?
<laughs> 떨어진 것도 새우가 먹어. 이제 왔다. 이제 점점 소문이 난다고. 그러면 난리가 난다 이제. 이 부착형 먹이를 하게 되면 촬영하기가 조금 더 쉬워요.
구피들을 먹고 놀고 먹고 놀고 한다.
새우가 더 많이 지금 저 구피들이 이제 화가 날 텐데, 저거 밥을 먹으면, 새우가 밥 먹으면. <clears throat>
그러면은 새우밥도 줘야 되는데, 두 개 다 주면은, 안 되는데.
아빠가 새우밥은 또 따로 줄 거야. 진짜 많다. 혹시 구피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구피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물 깨끗하죠? 깨끗하게 벽면을 청소를 했고요. 저희는 이제 물을 갈아주지 않는 무환수 어항입니다. 거의 물을 안 갈아준 지가 반년이 될 것 같은데, 반년 정도 동안 물을 한 번도 안 갈아주고 물을 보충만 했습니다. 그래도 물고기가 건강하게 잘 살아요. <clears throat> 오히려 이렇게 너무 많아서 문제죠. 진짜 많다. 애기
좀 여기에 옮기자.
일로, 여기로, 왼쪽으로. 여기도 많아, 애들이.
아이, 조금 안 맞는데,
여기도 한번 붙여볼까? 아빠가? 왼쪽 어항도 붙여볼까? 이건 아빠가 빨리 붙여볼게. 알았지? 이거는 손이 자꾸 저 안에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아빠가 붙여볼게. 일단 뚜껑을 열고.
내가,
도니가 뭐 하고 싶지? 아빠 이거 하나만 좀 봐요. 아빠 여기도 붙여볼게. 자, 물고기 오는 거 한번 보자. 여기 이 어항에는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한번 보자. 여기도 환수를 안 해줬기 때문에 어떤 물고기가 있는지도 잘 모릅니다. 저희는 한번 보죠. 또 손을 한번 더 씻고 오겠습니다.
산소가 산소가 이렇게 나왔어.
진짜 많이 모였다.
산소, 위로 가려고 한다.
오, 도나 진짜 많다, 물고기. 아, 거기 산소가 있어.
산소.
보자. 여기는 물고기가 좀 아빠가 물고기를 덜 넣었거든. 근데 덜 넣었는데도 또 애기가 또 태어났나 봐. 그거는 <laughs> 언제 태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좀 있으면 몰릴 거야. 여기 봐, 여기 봐. 여기 진짜 많다. 수족관이야, 수족관. 와, 꼬리가 진짜 화려하다.
수족관 같아.
와, 싸운다, 싸운다.
아,
싸우지 말고 나눠 먹어라.
사우나, 얘. 사우나, 얘들은 다 여기로 옮겨 보여. 알겠지?
다 옮기면 어떡해. 다 옮기면 어떡해. 애들도 먹고 살려고 하는데.
어허, 난장판이래요.
농장판.
진짜 많이 몰린다 이거. 아빠가 밥을 좀 일부러 촬영하려고 며칠 안 줬거든.
이러다가 못 벌어겠어.
그랬더니 지금 배가 많이 고파. 와, 여기도 물고기 꼬리 엄청 귀엽다. 엄청 예쁘다. 색깔 엄청 화려하다. 구피는 사랑입니다. 불을 왜 꺼요? 불 켜주세요. 불 끄지 말아주세요.
촬영하는데 너 촬영 안 하는 여기는 꺼버릴 거야.
아, <laughs> 왜 끄는 거야, 여기는 도대체. 촬영 안 한다고 그걸 꺼버리는 거야? 예. 장난을 제일 좋아하는 우리 김도윤. <clears throat> 도윤아, 이렇게 하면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잘 안 보여. 불 좀 켜주세요.
어이구.
근데 먼지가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물을 조금 더럽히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잘 안 주는 먹인데, 이거는 뭐 탈각 RT 뭐 brine shrimp가 들어가서 가끔씩 저희가 줍니다.
엉망진창이야. 왜 멧돼지 밥을 주냐고 하냐.
멧돼지, 멧돼지, 멧돼지. <laughs> 어제 멧돼지에 빠져가지고.
똥돼지, 똥돼지, 똥돼지.
자, 오늘은 그냥 뭐 밥 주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빠 그런데,
청소. 응.
그런데,
왜요?
그런데,
그런데 왜요? 할 말 있어?
문어 키우고 싶어요.
문어 키우고 싶다고? 나는 문어, 꿈을 꾸는 문어. 그 문어가 맞아? 문어를 키우고 싶다고? 옥토퍼스를?
미안해요.
<clears throat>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몰렸다. 여기도 불 좀 켜줘봐, 도윤아.
네.
켜줘봐. 이야, 여기 새우들이 아주 그냥 건실하네 아주.
이렇게 하면은 잘 보이게 해줄게. 돋보기로.
돋보기를 이렇게 해야 잘 보이지. 이렇게. 이렇게 해야. 아, 딱 진짜 크다. 잘 보입니다. 물고기를 딱 맞춰줘야지, 포커스를. <clears throat> 저도 힘들 때 물고기 보면서 물멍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고기 보시면서 대리만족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재밌어요. 흔들지 마시고요, 김도현이. 흔들지 마시고. 이렇게 물고기, 오, 잘 보인다. 훨씬 잘 보인다. 돋보기로 하니까 훨씬 잘 보인다, 도현아. 돋보기로 하니까 진짜 잘 보인다. 야, 생태 관찰이 제대로 되는데?
새우가, 물려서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다.
얘기를 하는 것 같아.
다음에는 도윤이가 직접 밥 많이 줄 수 있을까요?
돋보기에 놀라서 다들 도망간다.
<laughs> 돋보기 놀라서 도망간다, 맞지? 아, 애기 물고기도 진짜 많다. 여기도 지금 경쟁이 치열하다. 여기도 지금. 와, 새우들도 밥을 못 먹었더니 막 난리가 났네. 여기도 진짜 많다. 이 어항이 터질 것 같은데 좀 있으면. 도윤아, 이 나중에 되면 몇백 마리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이렇게 너무 번식이 속도가 빠른데.
백병양!
몇백 마리. 진짜 많다.
다시 돌려보내야 될 것 같아, 잡아서.
얘, 얘들 어디다 돌려보내. 계속 애기가 태어날 텐데. 빨리 분양해야 되겠다, 맞지? 어서 좀 데려가세요. 공짜로 드릴게요, 그래.
얼른, 다 데려가야 돼요.
<laughs>
이러다가, 폭발하겠어요. 이제 물고기 차요. 이제, 폭발할 것 같아요. 그래서, 맨날 맨날 안 하기로 했습니다.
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인사하자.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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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